과거에는 좋은 풍습이 있었습니다. 일찍 결혼하는 거예요. 일찍. 저희 어머니도 19에 결혼하셔서 20에 저를 낳습니다. 저랑 어머니랑 딱 20살 차이 납니다. 옛날에는 그러셨어요. 좋은 풍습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보죠. 남자든 여자든 조혼이다 보니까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대부분. 관계 적응기 아니면은 자아 형성기잖아요. 자아가 형성될 때 뭐를 한 겁니까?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자아는 뭐에 맞춰져 있어요? 결혼 생활에 맞춰져 있어요. 결혼 생활에 맞춰져 있으니까 어떻게든 유지를 하려고 드는 거예요. 왜? 그게 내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조혼이 좋다 나쁘다를 논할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관계 적응기 있을 때 결혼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생각 따위는 관심 없어요. 뭐만 해요? 결혼은 곧 뭐예요? 행복이에요. 그걸로 끝. 그냥 좋아. 끝. 두드려 맞아도 그냥 결혼 이걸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거예요. 관계 적응기 때 결혼하면 이렇게 돼요. 그런데 자아형성기 때 결혼하면은 의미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결혼에 대한 의미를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점점점 세월이 가다 보니까 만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결혼합니다. 남자도 여자도 뭐가 확실해요? 가치 추구가 확실하고, 여자는 뭐가 확실해요? 의미 추구가 확실하잖아요. 요거 다 무너뜨려 놓으면 가치 추구가 확실해지고, 그래서 나이가 많이 들면 많이 들면 많이 들수록 뭐가 핵심이 될 것 같아요? 가치가 핵심이 돼요. 가치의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경제적 가치, 관계적 가치, 사회적 가치. 그러다 보니까 돈이 어떻게 우리가 유지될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 되고요. 결혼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이게 핵심이 되고, 과연 이렇게 살아가는 게 인간관계에서 내가 어느 정도 지위가 상승이 될 거냐, 어느 정도로 내가 이 사람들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 될 것이냐가 결론. 그러니까 요거 따져요. 사회적 가치는 뭡니까? 누군가가 사회적으로 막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 이상하게 좋아요. 거기에 같이 가고 싶어지는 거예요. 이런 현상들이 왜 이 가치 추구에 관련되는 걸로 모든 게 결정이 됩니다. 결국 무슨 얘기예요? 좋다 나쁘다를 논할 문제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뭘 가냐면 조혼이 좋냐 만혼이 좋냐라는 걸 논할 문제는 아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나이가 점점 어떻게 됩니까? 늦어지고 있죠. 왜 늦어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가치를 함께 추구되는 이거를 같이 갈 사람을 못 만나고 있는 거예요.
맞추면 되는데 못 만나고 있는 거거든요. 이미 완성된 상태로 자꾸 가려고 드는 거예요. 원래는 어떻게 됩니까? 가치 추구와 의미를 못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은 너는 요거를, 나는 요거를, 의미 추구라 그래서 이게 꼭 여자만이 하라는 게 이 여자가 의미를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남자가 보호해주는 역할, 집에서 살림하고 뭐하고 그 자체가 남자한테는 가치예요. 여자가 밖에 나가서 일을 합니다. 가치 추구는 하지만 왜 일합니까? 그 사람이랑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그러니까 일의 목적이 달라요. 가치 추구가 아니라 의미 추구를 필요로 하는 가치인 것 뿐이죠. 이 두 개를 결합을 해가지고 뭘 갑니까? 이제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결혼 생활인데 이게 어느 순간에 일로 돌변하기 시작한 거야. 왜? 경제 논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같으면은 내가 경제적으로 이 정도 가지고 있어. 그러면 내 남자를 이 정도로 만나야 되겠어. 근데 이 정도 남자가 지금까지 남아있겠냐고요. 지금까지 남아있겠냐고. 남아있는 게 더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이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 남자를 이거를 함께 가려고 얼마나 많은 여자들이 거기 다다붙었겠어요. 왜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해요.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여자가 나름대로 뭐 경제적이든 관계적이든 여기든 뭔가를 가지고 있어. 이 여자를 이 남자들이 가만히 뒀겠냐고요. 도대체가 뭘 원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늘 생각할 때 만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그렇게 가는지 원인을 알아야 돼요. 돈 없어서 그런다고? 아니에요. 인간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가치 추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의미는 만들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안 된다니까요, 그게. 그래서 자꾸 의미를 잃어버린 채 가치 추구의 방향으로만 흘러가다 보니까 점점 결혼 연령이 낮아지게 되는 거, 아예 결혼 포기. 결혼 포기, 아이 포기. 왜 포기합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이상하게 함께 있고 싶어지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런데 여기는 함께 있고 싶어지는 게 왜 함께 있어야 돼요? 여기 중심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인생이 없다니까요. 지금 그렇게 돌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최소한 그렇게 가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조혼과 만혼에 관련된 게 좋다 나쁘다를 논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하고, 아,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가장 좋을 건지를 한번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됐던 누구에게 됐던 그냥 편안하게 설명하고 선택을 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는 당사자들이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래라 저래라 자꾸 가니까 자꾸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